제4회 전국민화 도슨팅 콘테스트 수상식에 다녀왔습니다. 이번에는 한국민화협회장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올해는 책가도를 그리는 제 뒷모습을 담아 나를 다시 세우는 자리라는 의미를 담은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그 영상을 공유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책가도를 그리고 있는 작가 자신의 뒷모습을 담은 작품입니다. 책가도는 예로부터 책과 기물, 과일과 향로, 북과 벼루 등을 그려 학문을 향한 마음과 바른 삶의 태도, 그리고 소망을 상징해온 그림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그 사물들을 마주한 한 사람의 마음이 함께 드러납니다. 그 마음은 바로 그림 속에서 조용히 등을 보이고 있는 작가 자신입니다. 작가는 손가락을 잃은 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붓을 쥐는 일, 선을 긋는 일, 작은 흔들림을 다스리는 일은 타인과 비교하면 분명 더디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 하나를 긋는 데에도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호흡과 집중, 그리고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붓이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도 있고 그림 위에 원치 않는 흔적이 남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작가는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꼭 반듯한 선이어야 할까? 나는 잘 그린 그림보다 내 마음이 남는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그 깨달음은 이 그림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을 내려놓자 그림은 더 이상 기술만의 영역이 아니라 삶을 다시 사랑하게 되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이 작품에는 또 하나의 이야기층이 있습니다. 작가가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그림을 뭘로 그려요? 손가락이 없는데 어떻게 그리세요? 작가가 손으로 그립니다 라고 대답하면 사람들은 한 번 더 눈을 크게 뜹니다. 누군가는 다시 묻습니다. 그럼 입으로 그리시나요? 발로 그리시나요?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손가락의 부재만을 바라보려 하지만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조용히 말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무엇으로 그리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 몸으로, 내 삶으로, 내 마음으로 그립니다. 그래서 작가는 자신의 뒷모습을 그림 속에 담았습니다. 붓을 쥔 어깨의 힘, 집중하는 목선, 쉬지 않고 이어지는 손목. 그 모든 것이 한 사람의 살아있는 이야기니까요. 이 작품은 기술의 완성도를 자랑하거나 남들이 말하는 정확함의 기준을 따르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조용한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느리지만 멈추지 않습니다. 나는 서툴지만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당신에게도 이어집니다. 당신은 당신의 속도와 모양을 사랑하고 있나요? 이 작품은 존재 자체로 충분한 아름다움을 말하고 있습니다.